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본 수업이 그때 저번 시간에 동영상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월요일마다 공휴일이 많아가지고 많이 쉬었죠. 그게 십이월 달에 보강은 십이월 달에 촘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자 출석 시스템에 입력이 되어 있어요. 학교에서 지정해 준 거기 때문에 그때 쭉 하도록 할 테니까 어, 진도에는 걱정 안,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원자에 대해서 해볼게요. 원자, 분자, 몰 이런 거에 대해서 할 겁니다. 원자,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입자. 우리가 이거랑 비슷하게 한 게 분자. 분자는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 제가 성질이랑만 써놓을게요. 이, 어, 이게 잠시만요. 계속 눌러지네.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입니다. 자, 원자부터 보면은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입자고, 원소의 원자량은 원자량은 탄소, 탄소의 질량을 정확히 십이로 정하고 십이를 기준으로 하고 이것을 척도로 다른 원자들의 질량비를 구한 겁니다. 그게 원자량이에요. 보면은 어, 탄소 십이를 기준으로 해서 탄소보다 십이 배 가벼우면 수소 일이고요. 두 배 정도 무거우면 마그네슘 이십사고요. 삼십육이 없네. 대략 세 배 정도 무거우면은 염소 삼십오 점 오죠. 이렇게 탄소 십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른 원자들을 질량 비로 비교해서 비율로 나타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랑 비슷하게 분자 있었죠. 분자. 잘라내기. 잘라내기. 자, 분자 한번 봅시다. 분자는 이제 참고로 원자가 나왔으니까 해볼게요. 분자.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 그리고 이거는 곧 뭐냐면은 원자가 모여서 형성된 거죠. 원자가 모여서 형성이 됐다. 자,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거, 물. 에이치 투 오.
엔에이씨엘, 염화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 뭐 가성소다, 수산화 나트륨, 에이치씨엘, 염산, 뭐 황산, 이런 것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접하는 화학 물질들이죠. 물만 한번 볼게요. 수소 두 개, 그죠? 그리고 산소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분자량으로, 이거는 이제 원자들이 모여서 형성됐기 때문에 원자량을 더하면 이거에 대한 분자량을 구하는 거죠. 수소가 일이었죠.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산소가 십육이었습니다. 십육, 한 개, 열여덟, 십팔, 이렇게 열여덟이 나왔죠. 이게 분자량이에요. 자, 원자가 모여서 형성됐고 가장 중요한 의미가 성질 가진 가장 작은 입자라는 거. 음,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런 것들 모두 모두 분자입니다. 분자. 자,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 몰을 할게요. 몰. 몰은 어떤 화학종의 분자량의 수치에 해당되는 그람수로 표현된 질량입니다. 어떤 화학종의 분자량의 수치에 해당하는 그람수로 표시된 질량. 정의를 보면 어떤 화학종이든지 일 그램 몰에는 그 화학종의 육 점 공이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의 분자가 들어있다. 이를 아보가드로의 수라고 한다. 모든 기체 일 몰의 부피는 표준 상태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십이 점 사 리터의 부피를 가지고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육 점 공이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 자, 어떤 화학 종류든 일 그램 몰에는요, 모두 같은 개의 분자가 들어있습니다. 자, 같은 개에 들어있어요. 하지만 같은 개, 같은 개수가 들어있다 그래서 무게가 같진 않아요. 질량이 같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엔에이오에이치 일 몰은 사십 그램 써 있어요. 에이치씨엘 일 몰은 삼십육 점 오 그램, 씨에이오에이치 투 일 몰은 칠십사 그램, 에이치 투 에스오포 일 몰은 구십팔 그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 몰이에요. 일 몰의 무게인데 이렇게 다른 이유는요, 화학종에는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그래도 무게가 다 다른 거예요.
연필 한 다스 열두 개, 볼펜 한 다스 열두 개, 매직 한 다스 열두 개. 각각 무게가 어떤가요, 여러분? 무게가 다 같은가요? 다르죠? 무게가 다 달라요. 하지만 열두 개씩은 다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한 다스, 이 다스를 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해당되는 화학종이 육 점 공이삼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분자가 들어있는 거, 이거를 통틀어서 하나의 몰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 표현 방법을 보면은 분자량의 수치에 그람수를 표시한 거예요. 엔에이오에이치 일 몰은 엔에이오에이치 분자량 몇인가요, 여러분? 볼까? 엔에이 이십삼, 오, 십육, 에이치 일, 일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삼은 사십이죠. 사십. 분자량이 사십인데 거기에다가 그람을 그람수로 표시한 겁니다. 이게 몰이에요. 엔에이오에이치 사십 그램, 엔에이오에이치 그죠? 일 몰이 사십 그램. 에이치씨엘 염산은 분자량이 삼십육 점 오예요. 그래서 일 몰이 분자량에 그람수를 붙인 삼십육 점 오 그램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분자량의 수치에 해당되는 그람수로 표시된 질량 일 몰이에요. 단위는 몰 per 리터라고도 씁니다. 몰 per 리터. 그리고 또는 large, 대문자로 M 이렇게도 쓰고요. 이런 것들은, 이런 단위는 조금 있다가 우리가 계산 연습 문제 할 때 나올 겁니다. 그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분자량을 구할 줄 알면은 몇 몰인지 연산이 가능하다. 그죠? 분자량의 그람수를 한 게 거기는 몰이니까. 그리고 이 몰인지 몰을 알면은 개수비, 부피비, 이런 몰비 이런 것들을 화학식에서, 화학양론식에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볼게요. 자, 그러면 화학식을 보고 우리가 뭔가를 찾아내야 돼요. 부피비도 찾아내야 되고요. 질량비, 개수비, 몰비를 찾아내야 돼요. 그러려 그러면은 화학 반응식을 완벽하게 완성할 줄 알아야겠죠. 이거 이렇게 하는 방식이 저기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했을 거예요. 자, 볼게요. 씨 투 에이치 투 더하기 오 투는 씨오 투 더하기 에이치 투 오. 이 화학식을 완성하라. 자, 그럼 이 앞에 이 완성하라는 얘기가 이 앞에 이, 아이고, 이 앞에 이렇게 개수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개수가 지금 없는 거예요. 다 일로만 돼 있고 생략이 되어 있는데 이 개수를 완벽하게 계산해서 동일하게 적어 넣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하는 방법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여기다가 처음에는 X, Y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생성 반응물에는 이렇게, 생성물에는 A, B 표현을 합니다. 이거 다르게 표현해도 돼요. 다르게 표현해도 되는데 얘네들을 서로 비교해서 같다 하고 같은 상태에서 비율을 찾아내는 거거든요. 뭐, 뭐 A, B, C, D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우리 편하게 일반적으로 X, Y, A, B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이 탄소 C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이 반응물과 생성물에서의 생성물에서는 원자의 개수는 같다. 이거를 가정하고 하는 거예요. 탄소는 씨 투니까 이엑스죠. 이엑스. 여기 탄소 없어요. 여기 탄소에 대해서, 탄소에 대해서 여긴 이엑스. 그리고 여기서 보면 탄소에 대해서 여기 있죠. 이건 뭐예요? 탄소에 대해서 A 하나 있죠. A. 즉 이엑스랑 A랑 같다. 그럼 수소에 대해서 보면 수소 두 개 있네. 그죠? 이엑스, 이엑스. 여기서 보니까 수소 음, 두 개 있네. 이비. 그죠? 이엑스랑 이비랑 같다. 산소, 산소 보면은 Y죠. 이와이, 이와이고. 산소 보면 여기 산소가 하나 있네. 이에이죠. 이에이. 그리고 산소 하나예요. 그냥 B. 그죠? 자, 요거를 가지고 푸는 겁니다. 방정식 푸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는 항상 대입을 해서 풀어. X에다가 일을 먼저 대입을 해봅니다. X에다 일을 대입하면은 어, X가 일일 때 A는 몇이죠? 어, 여기 써있는 A는 이, B는 일, Y는 이분의 오 이렇게 나와요. 만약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분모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정수로 바꿔주죠? 그러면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X가 일이 아니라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X 이 대입하면 이, 뭐 사, 이, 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오, 사, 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최종 화학식이에요. 자, 이게 완성이 되어야 되지만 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문제풀이. 다음 문제풀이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을 아마 한 구십 퍼센트는 아마 아시, 아실 건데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꼭 연습해 보세요. 이 화학식 잘못 쓰면은, 어, 또 여러 가지 문제가 틀려집니다. 자, 그 다음 요거 한번 내용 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화학식을 알면은, 화학식을 알면은 이 화학식을 가지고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요. 질량, 그리고 또는 몰비, 부피비, 개수비 이런 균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보겠습니다. 메탄이에요. 메탄 반응식입니다. 메탄이 산소랑 만나가지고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됐어요. 자, 이거를 보고 문제를 풀게 나왔네요. 메탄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 몰로 구하시오 했습니다. 몰로. 자, 어떻게 될까요? 메탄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 자, 이거를 풀 때 먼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런 균형을 맞출 때 완전한 화학식으로 먼저 가야겠죠. 완전한 화학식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냥 하면은 C, 아이고, 씨에이치포 플러스 이오투는 씨오투 플러스 이에이치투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완전한 화학식이에요. 요거 한번 완전한 화학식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X, Y, A, B라고 하겠습니다. 탄소를 먼저 쓰면 탄소는 사 엑스죠. 사 엑스는 탄소 A네요. A랑 같고 수소 H에 대해서는 사 엑스네. 사 엑스는 수소 이비랑 같네요. 그죠? 그리고 산소 이와이는 어, 이에이, A가 두 개 있죠. 이에이 플러스 B가 됐습니다. 여기서 X에다 일을 대입해 보면은 X가 일이면은 어떻게 되나요? A는 X가 일이면 X가 일, A는 사, X가 일이면 B는 이, B가 이고 A가 사니까는 팔, A가 이고 팔, 십, Y는 오가 되겠네요. 아, 제가 이상해서 잠깐 봤는데 이거 잘못 썼네요. 어, 어쩐지. 자, 이렇게 꼭 저도 실수하는 거 봤죠, 여러분? 이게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잘 봐야 돼요. C가 사 엑스가 아니죠. 그냥 X죠. 그냥 X예요. 그냥 X. A는 일이 되겠죠. A가 일이 되면 B는 이가 될 거고, B가 이에다가 A가 일이면은 B가 이, A가 일, 이, 이, 사. 그럼 Y는 이가 되겠네. Y가 이가. 일, 일, 이, 이가 됐습니다. 일, 일, 이, 이 이렇게 됐죠. 이게 제가 너무 조그만 데서 쓰니까 좀 헷갈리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화학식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요거 틀리면 안 돼요. 이 화학식을 두고 이제 푸는 거예요. 문제를 문제 이렇게 주어졌지만 요거를 가지고 푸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죠? 자, 그럼 요거를 봅시다. 메탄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 메탄 여기 일 몰이죠. 앞에 나온 개수비가 몰비, 부피비입니다, 여러분. 자, 메탄이 한 개 있을 때 산소 몇 개가 필요합니까? 두 개가 필요하죠. 그죠? 요거를 밑에다가 좀 다시 쓸게요. 씨에이치 포 플러스 이오투는 씨오투 플러스 이에이치투오. 여기에서 메탄이 일 몰입니다. 일 몰, 여기 앞에가 일이에요. 그때 이 몰이 반응되죠. 산소의 양은 이 몰이에요. 이 몰. 그죠? 그리고 메탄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 무게비입니다. 그람. 무게비. 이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킬 때 무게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오가 몇이에요? 십육이죠. 두 개니까 삼십이. 그래서 육십사 그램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메탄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필요한 산소의 양이에요. 앞에가 몰비, 부피비 똑같다 그랬죠. 일 몰을 산화시키기에 부피 앞에 이 있죠. 이 곱하기 음, 이십이 점 사 리터. 그죠? 그럼 이거는 사십사 점 팔 리터. 일 몰을 완전 산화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양입니다. 자, 완전한 화학식이 있으면 산소의 양, 몰비, 그리고 필요한 그람, 질량비, 그리고 부피비, 리터로 다 풀 수 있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밑에 나와요. 화학 반응식 응용, 질량 균형. 우리 했죠? 산소 얼마나 필요한지, 부피 균형. 부피가 얼마나 필요한지도 했죠? 그리고 질량과 부피 균형 같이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기체 일 몰은 영 도씨 일 기압 표준 상태에서 이십이 점 사 리터라는 거. 이거는 당연히 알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몰일 때가 이십이 점 사 리터입니다. 부피는. 자, 그래서 질량과 부피랑 질량 부피 균형 요거를 다른 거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또 볼게요. 뭐 시간이 애매하니까 다음 동영상 넘어가겠습니다.